당신은 내게
당신은 내게 소중한 사람, 하나님께서 보내주셨죠. 당신은 내게 존귀한 사람, 하나님께서 보내주셨죠. 태초부터 지금까지 영원토록 변함없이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 넘치길 두 손 모아 기도합니다.
우리 한 번 더 찬양할 때 옆에 친구들도 한 번씩 바라보면서 큰 목소리로 한번 찬양해 볼까요? 당신은 내게
당신은 내게 소중한 사람, 하나님께서 보내주셨죠. 당신은 내게 존귀한 사람, 하나님께서 보내주셨죠. 태초부터 지금까지 영원토록 변함없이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 넘치길 두 손 모아 기도합니다.
두 팔 벌려
두 팔 벌려 축복합니다. 마음 다해 사랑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 온 땅이여 함께 찬양할 텐데요. 일 절은 우리 찬양만 크게 한번 해볼까요? 박수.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우리 율동 함께 해볼게요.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한 번 더 기쁨으로 찬양해볼까요? 세상을 사랑하사.
세상을 사랑하사 아들을 주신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날씨가 추우신가요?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릴까요? 이 시간 여기 놀라운 삶이 있네 찬양하겠습니다.
여기 놀라운 삶이 있네. 나의 마음과 삶이 변해. 여기 놀라운 삶이 있네. 너와 나 우리가 변해. 여기 놀라운 삶이 있네. 우리 마음과 삶이 변해. 여기 놀라운 삶이 있네. 너와 나 우리가 변해. 깊은 슬픔 속에서 나의 마음 약할 때 어려움이 나의 앞길 막을 때 주 하나님 나의 슬픔을 기쁨으로 변화시키시네. 내 하나님 나의 기쁨 나의 소망 기쁨으로 찬송하길 원하네. 여기 놀라운 여기 놀라운 삶이 있네. 나의 마음과 삶이 변해. 여기 놀라운 삶이 있네. 너와 나 우리가 있네. 깊은 슬픔 속에서 나의 마음 약할 때 어려움이 나의 앞길 막을 때 주 하나님 나의 슬픔을 기쁨으로 변화시키시네. 내 하나님 나의 기쁨 나의 소망 기쁨으로 찬송하길 원하네.
우리 친구들만 고백해 볼까요?
주 하나님 나의 슬픔을 기쁨으로 변화시키시네. 내 하나님 나의 기쁨 나의 소망 기쁨으로 찬송하길 원하네.
기쁨으로 찬송하길 원하네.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요.
우리 친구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기다림이에요. 우리 친구들, 기다림. 우리 친구들, 무언가를 간절히 기다렸던 적이 있어요? 기다렸던 경험이 있어요? 예를 들면은 우리 친구들 생일이나 되면은 뭘 받죠? 부모님이나 친구들한테 선물을 받죠. 내가 이번 생일은, 올해 생일은 무엇을 받을까 하면서 기대하는 마음으로 또 생일을 기다렸던 친구들도 있을 수 있어요. 아니면은 아니면은 티비를 보다가 티비를 보다가 오, 이 영화 재밌겠다. 그런데 몇 월 며칠날 개봉하네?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영화가 개봉하는 날을 기다리는 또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전도사님은 전도사님은 최근에 어떤 날을 기다렸냐면, 전도사님은 지금 부모님이랑 따로 떨어져 살고 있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은 이제 방학 때, 우리 친구들처럼 이제 방학이 되면은 부모님 집에 가서 이렇게 쉬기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하는데, 전도사님 방학이 되면은 부모님께 전화를 해요. 어머니, 제가 몇 월 며칠 날 내려가겠습니다 하고 전화를 하면은 이제 전도사님은 그날부터 전도사님이 집에 내려가는 그 몇 월 며칠 그날만 기다리면서 이렇게 설레는 마음으로 그날을 내려 집에 내려가는 날을 기다리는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친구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씀을 보니까 오늘 말씀에서도 누군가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나와요. 오늘은 특별히 두 사람을 우리가 함께 나눌 거예요. 오늘 성경에서 누군가를 기다리는 두 명의 사람이 나가요, 나와요. 누구냐면 바로 시므온과 안나라는 사람이에요. 시므온과 안나, 우리 친구들 누군지 알아요?
누군지 알아요? 전도사님은 잘 모르는데 이제 우리가 시므온과 안나가 오랜 시간 동안 기다리던 사람이 있었어요. 오랜 시간 기다리던 사람이 있었는데 누구일까요? 누구일까요? 시므온과 안나가 오랜 시간 기다렸던 사람이 있는데 우리가 함께 말씀을 한 절 한 절 같이 읽으면서 시므온과 안나가 누구를 기다렸는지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먼저 시므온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읽어볼게요. 우리가 처음 읽었던 말씀이죠. 이십오 절 말씀 길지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당시에 예루살렘에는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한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로하신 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시므온에게 머물러 계셨습니다. 우리 친구들, 시므온이 있었는데 시므온이 어떤 사람이냐면 시므온은 이스라엘을 위로하는 날을 기다리던 사람이에요. 이스라엘을 위로하는 날? 이스라엘 사람들이 위로가 필요하대요. 우리 친구들. 이스라엘 사람들이 왜 위로가 필요할까요? 이스라엘, 오! 맞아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떤 위로가 필요했냐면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로마 제국이라는 거대한 나라의 다스림을 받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보면은 삭개오도 로마를 위해서 세금을 걷고 했던 것처럼 로마 제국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많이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항상 기도를 했던 거예요. 아, 하나님, 저희가 로마 제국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저희를 이 이스라엘이란 나라를, 이스라엘 사람들을 우리를 위로해 주실 사람을 우리를 위해서 보내주세요 라고 위로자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한 위로자를 보내달라고 기도를 했어요. 그리고 오늘 이 시므온이라는 사람도 이스라엘을 위해서 기도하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시므온이 사실은 엄청 유명한 사람은 아니에요. 성경을 보면은 우리가 이름밖에 모르지만 이 시므온은 어떤 사람이냐면 의로운 사람이고 또 시므온은 경건한 사람이에요. 쉽게 말하면 시므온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런 시므온을 누가 봤냐면 성령님께서 시므온을 보셨어요. 성령님께서 시므온을 보니까 시므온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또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였던 거예요. 그래서 성령님께서 시므온에게 약속을 하시는데 어떤 약속을 하시냐면 시므온, 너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까지는 반드시 죽지 않을 거야 라고 약속을 하셨어요. 그래서 시므온은 성령님의 약속대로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그리스도를 기다리면서 매일매일 예수님을 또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기다렸던, 오랜 시간 동안 그리스도를 기다렸던 시므온이 오늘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오늘 시므온이 성전에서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우리 친구들, 시므온이 예수님을 만나고 어땠을까요? 시므온이 오랜 시간 동안 기다렸던, 자신이 매일매일 아, 성령님께서 내가 이렇게 그리스도를 만나게 해주신다 했는데 대체 그리스도가 누구실까? 오랜 시간 기다렸던 이 그리스도를 오늘 만났어요. 아기 예수님을 성전에서 딱 만난 거예요. 우리 친구들, 시므온이 기분이 어땠을까요? 시므온이 너무 기뻤어요. 우리 함께 누가복음 이렇게 성전에서 시므온이 아기 예수님을 만나는데 시므온이 보면은 너무 기뻐서 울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시므온이 시므온이 하나님께 찬양을 드렸어요. 찬양. 오늘 시므온이 예수님께, 하나님께 어떤 찬양을 드렸는지 우리 함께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이 구원은 주께서 모든 백성 앞에 마련하신 것으로 이방 사람에게는 계시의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입니다. 친구들, 시므온은 이 예수님이 바로 이스라엘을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보내주신 위로자, 이스라엘을 위로하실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예수님을, 이 아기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하나님께 찬양을 드렸던 거예요. 그런데 시므온이 한 찬양을 보면은 우리가 또 어떤 것을 알 수 있냐면, 시므온이 그토록 기다렸던 우리 이스라엘 사람들, 이스라엘 사람들을 위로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영광을 주실 분이라는 것뿐만 아니라, 아, 이 아기 예수님이, 이 아기 예수님이 이방 사람들에게도, 우리 이스라엘 사람들뿐만 아니라 이방 사람들까지도 위로하실 분이구나 라는 것을 또 믿고 또 그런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께 찬양을 드렸던 거예요. 그런데 친구들, 오늘 이렇게 예수님을 찬양했던 사람이 시므온만 있던 게 아니었어요. 한 사람이 더 있어요. 봐라요. 아, 맞아요. 오늘 안나라는 사람이 또 있었어요. 안나는 누구냐면, 안나는 누구냐면 성전에서 오랜 시간 동안 금식하면서 기도하, 기도하던 선지자였어요. 성전에서 오랫동안 금식하고 하나님께 매일매일 기도하던 여자 선지자님이었어요. 나이가 많은 할머니셨는데 이제 팔십사 세가 되도록 성전에서 예배당에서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이 안나도 오늘도 이렇게 성전에서 똑같이 금식하면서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성전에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성전에 이 아기 예수님이 오시니까 안나가 이 예수님을 알아봤을까요? 못 알아봤을까요?
안나가 이 예수님을 알아봤던 거예요. 아, 내가 이렇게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구원자가 누구실까라고 매일매일 기도했는데 그분이 바로 저 아기 예수님이시구나 라는 것을 안나가 알았어요. 그리고 안나가 어떻게 했냐면, 안나가 그 예수님께 또 안나가 사람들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고백을 했어요. 우리가 두 번째로 같이 읽었던 삼십팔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바로 그때 안나가 그들에게 다가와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구원을 간절히 고대하는 모든 사람에게 그 아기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우리 친구들, 안나도 시므온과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보자마자 기뻐하면서 또 감사했어요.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안나는 어떻게 했냐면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에게 가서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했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실 분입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구원자이십니다 라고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다녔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 보면은, 오늘 보면은 안나와 이렇게 시므온이 말하는 것처럼 예수님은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분이 맞으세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이렇게 시므온과 안나가 오랫동안 기도하면서 오랫동안 기다리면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에 대해서 찬양을 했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시므온과 안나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알아요? 시므온과 안나는 사실 엄청 대단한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오늘 누구보다 먼저 아기 예수님을 알아보았지만 사실 시므온과 안나는 대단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시므온은 사실 우리가 성경을 보면은 이름밖에 몰라요. 시므온이라는 이름은 알지만 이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인지, 그리고 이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얼마나 유명한 사람인지 우리가 성경을 보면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시므온이 정말 돈이 많거나 유명하거나 똑똑하거나 그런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면 안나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안나는 우리 친구들 결혼을 했는데 너무나도 이른 나이에, 젊은 나이에 남편이 이제 먼저 세상을 떠났어요. 그래서 남편을 잃고 오랜 시간 동안 혼자서 이렇게 생활을 하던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안나는 이제 혼자가 되고 나서 계속해서 성전에서 매일매일 금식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던, 아까 전사님 말했던 것처럼 팔십사 세 할머니가 된 이 선지자님이었어요. 이렇게 우리 친구들 시므온과 안나를 보면은 사실 세상적으로 봤을 때 유명하거나 똑똑하거나 무언가 이렇게 대단한 사람들은 아니었어요. 그런데 이 시므온과 안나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어요.
바로 무엇이냐면 둘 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었어요. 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의롭고 거룩한 생활을 하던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었어요. 시므온은 우리가 같이 읽었던 것처럼 의롭고 경건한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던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그런 시므온에게 오늘 성령님께서 축복하시고 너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죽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다 라는 축복을 받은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안나도 시므온과 마찬가지로 하나님과 함께하던 사람이었어요. 안나는 성전에서 하나님이 계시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성전에서 날마다 기도하고 날마다 금식하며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던 사람이었어요. 우리 친구들, 시므온과 안나가 오랜 시간 동안 오랜 시간 동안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시므온은 약속을 받았고 안나는 팔십사 세가라는 나이가 엄청 오랜 많은 나이가 들 때까지 예수님을 기다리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이런 시므온과 안나가 오랜 기다림 끝에 예수님을 만날 수 있었던 이유는 시므온과 안나는 성령님과 함께하는 사람들, 사람들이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성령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오랜 기다림 끝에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알아보고 오늘 예수님께 찬양을 드릴 수가 있었던 거예요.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오늘 시므온과 안나처럼 우리 친구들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가 우리 친구들이 성경을 읽고 아니면 매일매일 큐티를 하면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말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오실 예수님을 정말 간절히 기대하면서 기다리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정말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기다리면서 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면서 시므온과 안나처럼 의롭고 경건하게 살아가면서 우리가 예수님을 기다릴 때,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을 만났을 때 오늘 시므온과 안나가 했던 것처럼 예수님을 찬양하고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시므온과 안나가 오랜 기다림 끝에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시므온과 안나가 오랫동안 기다리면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었던 이유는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의롭고 경, 거룩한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역시 시므온과 안나처럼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기다리면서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을 만났을 때 정말 시므온과 안나처럼 예수님을 찬양하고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랑하는 우리 꿈땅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옵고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